지난 시간 한혜라는 결정적인 증거를 손에 넣었습니다. 바로 차정원의 휴대폰에 남아있던 진태석이 과거 범행을 자백한 그 음성 파일이었습니다. 삭제되었다고 생각했던 데이터를 복구해낸 순간 헤라의 눈빛이 변했습니다. 이제 게임의 판도가 완전히 뒤집힐 차례였습니다. 검찰 조사실 차가운 공기가 감돌았습니다. 검찰 조사 중인 진태석 앞에 한혜라가 나타났습니다. 태석은 헤라를 보며 비웃듯 물었습니다. 당신이 무슨 일로 왔어? 한혜라는 대답 대신 휴대폰을 꺼내 재생 버튼을 눌렀습니다. 스피커에서 진태석 자신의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과거 차기범의 죽음에 대한 내용, 자신이 직접 죽였다는 고백이었습니다. 태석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당신이 이걸 어떻게? 왜 이걸 나한테 들려주는 거야? 한혜라는 천천히 말했습니다. 고민 중이야. 이걸로 뭘 할지. 검찰에 증거로 제출하면 당신 꼼짝없이 구속이야. 물증이 없다면 불구속도 가능하겠지만. 진태석이 다급하게 물었습니다. 당신이 어떻게 나한테? 한혜라가 차갑게 웃었습니다. 내 제안을 받아들여준다면 넘어가 주지. 제안이 뭔데? 한혜라의 목소리가 낮게 깔렸습니다. 회장직 내려놔. 그 한마디가 면회실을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진태석은 주먹을 불끈 쥐었지만 달리 방법이 없었습니다. 증거는 헤라의 손에 있었고 자신은 구속 위기에 몰려 있었습니다. 한편 진세훈은 충격적인 진실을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공난숙을 만나러 간 세훈에게 난숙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진태석이야. 네 어머니 죽이라 시킨 사람. 세훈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믿을 수 없다는 듯 고개를 저었지만 난숙은 계속 말을 이었습니다. 진태석이 한혜라에게 누명을 씌워서 너와 정원이를 갈라놓으려 했던 거야. 모든 게 계획된 거였어. 순간 세훈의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지금까지 믿어왔던 모든 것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친모의 죽음, 그 배후의 아버지라 부르던 사람이 있었다는 사실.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세훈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공난숙을 보며 차갑게 말했습니다. 이제 끝입니다. 당신들과는 더 이상 아무 관계도 없습니다. 공난숙이 다급하게 불렀습니다. 진서방. 하지만 세훈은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문을 박차고 나가는 그의 뒷모습에는 결연한 의지가 서려 있었습니다. 세훈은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습니다. 이제 독해져야 해. 후계자 자리를 지키려면, 그리고 복수하려면. 세훈의 눈빛이 차갑게 가라앉았습니다. 이제 그는 더 이상 누구도 믿지 않을 생각이었습니다. 오직 자신의 힘으로 건양그룹의 정점에 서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폭풍전야의 고요함이었습니다. 건양그룹을 둘러싼 권력 다툼이 이제 막 시작되려 하고 있었습니다. 한혜라는 진태석을 압박할 카드를 쥐었고 진세훈은 복수의 칼날을 갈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건양그룹 회장 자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건양그룹의 운명을 가를 이사회가 열렸습니다. 건양그룹 본사 대회의실, 긴장감이 가득했습니다. 회장직을 둘러싼 운명의 이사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이사들이 하나둘 자리에 앉았고 양쪽 진영은 서로를 예리하게 노려보고 있었습니다. 한혜라 쪽에는 주하늘 부회장과 몇몇 이사들이 있었습니다. 진세훈 쪽에는 진태석의 측근들과 보수적인 이사들이 포진해 있었습니다. 회의실 안은 숨막히는 정적이 흘렀습니다. 이사들은 서로 눈치를 보며 긴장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건양그룹의 미래가 오늘 이 자리에서 결정될 것이었습니다. 드디어 투표가 시작되었습니다. 이사들이 하나씩 손을 들며 자신의 선택을 밝혔습니다. 긴장된 순간이 이어졌습니다. 투표가 끝났습니다. 의장이 표를 세기 시작했습니다. 한혜라 쪽과 진세훈 쪽 표를 계산해보니 정확히 반반이었습니다. 동점이었습니다. 회의실이 술렁였습니다. 이사들은 당황한 표정으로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공난숙 회장이 깊은 한숨을 쉬며 중얼거렸습니다. 이럴 수가. 딱 한 표만 행사해줄 사람 없나? 그 순간이었습니다. 회의실 문이 천천히 열렸습니다. 모든 시선이 일제히 입구로 향했습니다. 그곳에 차정원이 서 있었습니다. 단정한 네이비 정장 차림의 정원은 당당한 걸음으로 회의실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진세훈의 얼굴이 순간 굳었습니다. 한혜라는 알 수 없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사들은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저 사람이 누구지? 차정원 아닌가? 한혜라 딸이라던데. 차정원이 차분하고 명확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있습니다. 저도 의결권이 있습니다. 이사들이 웅성거렸습니다. 정원은 한 걸음 더 다가서며 계속 말을 이었습니다. 저는 건양그룹 주식 5%를 소유한 대주주이기도 합니다. 회의실이 크게 술렁였습니다. 5%면 결코 적지 않은 지분이었습니다. 한 이사가 놀라서 물었습니다. 5%라고요? 언제 그런 지분을? 정원은 대답 대신 서류를 꺼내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주식 보유 증명서였습니다. 이사들이 서류를 확인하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정원의 다음 말에 모두가 숨을 죽이고 집중했습니다. 저는 한혜라 전 부회장님을 지지합니다. 쾅! 진세훈이 책상을 세게 쳤습니다. 그의 얼굴이 붉게 달아올랐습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정원의 한 표로 한혜라 쪽이 확실하게 과반을 넘었습니다. 주하늘 부회장이 만족스럽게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이제 결과가 명확해졌습니다. 공난숙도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이사회 의장이 말했습니다. 그럼 이제 투표를. 바로 그때였습니다. 쾅! 회의실 문이 거칠게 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진태석이 거친 숨을 헐떡이며 들어왔습니다.
그의 얼굴은 분노로 일그러져 있었고 정장은 흐트러져 있었습니다. 나를 끌어내리고 한혜라를 올려? 누구 마음대로. 다 무효야. 이사들이 깜짝 놀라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진태석은 구속에서 풀려나긴 했지만 아직 혐의가 완전히 벗겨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주하늘 부회장이 침착하게 자리에서 일어나 말했습니다. 진태석 회장의 범죄 행위로 인해 건양그룹이 위기입니다. 그래서 차기 회장을 선출하는 겁니다. 아직 무혐의가 아니지 않습니까? 진태석이 주하늘을 노려보며 고함쳤습니다. 주하늘 이 건방진. 하지만 주하늘은 전혀 위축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욱 당당하게 진태석의 시선을 받아냈습니다. 지금 이사회는 정당한 절차에 따라 진행되고 있습니다. 방해하신다면 보안팀을 부르겠습니다. 진태석의 주먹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하지만 그는 회의실을 둘러보다 한혜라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순간 그의 머릿속에 며칠 전 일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검찰 조사실 아직 구속 여부가 결정되지 않았던 그때였습니다. 한혜라가 진태석을 찾아왔습니다. 면회실에 마주 앉은 두 사람, 헤라는 아무 말 없이 휴대폰을 꺼내 재생 버튼을 눌렀습니다. 스피커에서 진태석 자신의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과거 범행을 자백하는 그 생생한 음성이었습니다. 진태석의 얼굴이 순식간에 하얗게 변했습니다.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당신이 이걸 어떻게? 왜 이걸 나한테 들려주는 거야? 한혜라가 천천히 마치 심판을 내리듯 말했습니다. 고민 중이야. 이걸로 뭘 할지. 검찰에 증거로 제출하면 당신 꼼짝없이 구속이야. 물증이 없다면 불구속도 가능하겠지만. 진태석이 다급하게 물었습니다. 당신이 어떻게 나한테? 한혜라가 냉정하게 답했습니다. 내 제안을 받아들여준다면 넘어가 주지. 제안이 뭔데? 한혜라의 목소리가 얼음장처럼 차갑게 가라앉았습니다. 회장직 내려놔. 그 한마디가 면회실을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진태석은 주먹을 쥐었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증거는 헤라의 손에 있었고 자신은 언제든 감옥에 갈 수 있는 처지였습니다. 회상에서 깨어난 진태석은 한혜라와의 거래를 떠올렸습니다. 그는 분한 마음을 억지로 눌러 삼키며 이사들을 향해 말했습니다. 내가 무혐의만 입증하면 난 다시 돌아올 거야. 진태석의 목소리가 회의실에 메아리쳤습니다. 난 다시 돌아온다. 오래 걸리지 않을 거다. 기억해라, 이건 끝이 아니야. 그 말을 남기고 진태석은 회의실을 나갔습니다. 그의 뒷모습에는 굴욕과 분노, 그리고 복수심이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물러설 수밖에 없었습니다. 진태석이 퇴장하자 회의실이 다시 조용해졌습니다. 이사들은 서로 눈빛을 교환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투표가 진행되었습니다. 결과는 한 표 차이였습니다. 한혜라가 새로운 건양그룹 회장이 되었습니다. 박수 소리가 회의실을 가득 채웠습니다. 한혜라는 자리에서 천천히 일어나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오랜 시간 기다려온 순간이었습니다. 건양그룹 역사상 최초의 여성 회장이 탄생한 것입니다. 주하늘이 환하게 미소를 지으며 박수를 쳤고 공난숙도 안도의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차정원은 조용히 헤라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이사들도 하나둘 자리에서 일어나 박수를 보냈습니다. 반면 진세훈은 얼굴이 굳은 채 자리를 박차고 나갔습니다. 그의 주먹은 바들바들 떨리고 있었습니다. 복도로 나온 세훈은 벽을 주먹으로 쾅 쳤습니다. 젠장. 이사회가 끝났습니다. 건양그룹의 새로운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그날 저녁 주하늘 부회장실. 넓은 사무실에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한혜라를 지지했던 주하늘, 공난숙, 차정원이 함께 자리했습니다. 승리의 여운이 아직 남아있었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축하 샴페인이 놓여 있었습니다. 공난숙이 환하게 웃으며 잔을 들어 올렸습니다. 축하해. 한혜라 회장님. 주하늘도 정중하게 잔을 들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건양그룹의 새로운 시작입니다. 한혜라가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다들 고마워요. 여러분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거예요. 특히 정원아, 네가 나타나지 않았다면. 정원이 겸손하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공난숙이 감탄하며 말을 이었습니다. 한 표 차이로 될 줄이야. 정말 아슬아슬했어. 그때 진태석이 나와서 큰일 나는 줄 알았네. 저 사람이 그렇게 쉽게 물러날 줄은 몰랐어. 주하늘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순순히 물러나서 다행입니다. 진태석 회장이 그렇게 쉽게 물러날 뿐이 아닌데 말이죠. 한혜라가 의미심장하게 웃었습니다. 그 사람도 자기 입장 아는 거지. 증거가 내 손에 있는데 어떻게 하겠어? 감옥은 피하고 싶을 거야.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승리의 기쁨도 잠시, 이제는 앞으로의 계획을 세워야 할 시간이었습니다. 한혜라가 분위기를 바꾸며 진지하게 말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건양회 논의부터 해볼까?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이제 공식적으로 정원이를 건양 갤러리 관장으로 세울까 해. 공난숙의 표정이 순간 굳어졌습니다. 그녀는 샴페인 잔을 내려놓으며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차정원이를 건양에서 운영하는 갤러리 관장으로? 너무 이르지 않나? 건양회에 오자마자 바로 갤러리 관장이라니. 다른 이사들이 뭐라고 할지. 한혜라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힘을 주려는 거야. 혼자 살아날 수 있게. 진태석이 분명 반격을 해올 거야. 그 사람이 이대로 물러날 리 없어. 그때 정원이가 막아내려면 그 자리가 필요할 거야. 공난숙이 더욱 심각한 표정으로 한혜라를 바라보며 물었습니다.
그 자리가 뭘 의미하는지는 알고 있지? 차정원이 침착하게 그러나 확신에 찬 목소리로 답했습니다. 건양그룹의 비자금 관리죠. 맡겨주세요. 주하늘과 공난숙이 놀란 표정으로 정원을 바라봤습니다. 정원은 전혀 흔들림 없는 눈빛으로 헤라를 마주 보고 있었습니다. 그 눈빛에는 각오와 결의가 담겨 있었습니다. 한혜라가 만족스럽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잘 부탁해, 정원아. 네가 해낼 수 있을 거라 믿어. 한편 이사회가 끝난 후 진세훈은 건양그룹 법무팀의 김 변호사를 은밀히 불러냈습니다. 아무도 없는 지하주차장 한쪽 구석, 세훈은 변호사에게 낮은 목소리로 지시했습니다. 제가 말한 그 영상 파일 안전하게 보관하고 있죠? 네, 부사장님. 비밀 금고에 보관 중입니다. 좋아요. 절대 누구에게도 말하지 마세요. 때가 되면 제가 직접 사용할 겁니다. 알겠습니다, 부사장님. 세훈이 더욱 목소리를 낮췄습니다. 그리고 진태석 회장의 동선을 계속 파악하세요. 누구를 만나는지, 어디를 가는지 모두 보고하세요. 네, 정확히 진행하겠습니다. 절대 실수 없이. 변호사는 고개를 숙이고는 황급히 차에 올라타 어디론가 향했습니다. 그를 지켜보는 진세훈의 눈빛은 차갑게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세훈은 과연 어떤 지시를 내린 것일까요? 진세훈은 공난숙으로부터 자신의 친모를 살해하라는 지시를 한 사람이 진태석이라는 사실을 듣고 진태석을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감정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냉철하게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세훈은 자신의 집무실로 돌아와 문을 잠갔습니다. 아무도 없는 조용한 공간에서 그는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차기범 죽음의 전말이 담겨있는 동영상. 이게 내 손에 있는 이상 건양그룹의 회장은 곧 내 차지가 될 거야. 그의 입가에 차가운 미소가 번졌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건양그룹 본사 건물을 바라보는 그의 얼굴은 냉혹했습니다. 아버지, 당신이 내 친모를 죽인 대가는 당신이 가장 사랑하는 건양을 내 손에 넣고 당신을 길바닥으로 내모는 것입니다. 진세훈의 복수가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제 한혜라도 진태석도 믿지 않았습니다. 오직 자신의 힘으로 모든 것을 차지할 생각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건양가. 고요한 저택에 어둠이 내려앉았습니다. 진태석의 서재에 윤비서가 조용히 찾아왔습니다. 윤민정 과장은 한혜라가 가장 믿고 있는 측근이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그녀는 사실 진태석과 25년 전부터 거래를 하던 사람이었습니다. 한혜라 몰래 진태석의 수족 노릇을 하며 진태석의 지시로 공난숙의 첩자 노릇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완벽한 이중첩자였습니다. 윤비서가 작은 USB를 꺼내 진태석에게 건넸습니다. 지시하셨던 파일입니다. 차정원 씨의 핸드폰에서 데이터 복원한 녹음 파일입니다. 진태석이 USB를 받아들며 냉소를 지었습니다. 그래, 이것으로 날 감옥으로 보내려 했다고. 한혜라가.
그때 차정원 확실히 보내버려야 했는데. 윤비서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파일을 가져오긴 했지만 아직 한혜라 회장님 폰에도 이 음성 파일이 있습니다. 진태석이 손을 저으며 말했습니다. 그래. 그것까지는 가져오기 힘들겠지. 헤라가 항상 폰을 몸에 지니고 다니니까. 잠시 생각에 잠겼던 진태석이 말을 이었습니다. 그럼 한혜라가 회장이 되고 나서 어떤 일을 벌이는지 나한테 계속 보고하도록 해. 당장 오늘 있던 일부터 얘기해봐. 윤비서가 차분하게 보고했습니다. 차정원 씨를 건양 갤러리 관장으로 임명했습니다. 진태석의 눈빛이 순간 날카롭게 변했습니다. 차정원을? 그의 주먹이 책상을 탁 쳤습니다. 갤러리 관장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진태석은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건양그룹의 비자금, 즉 그룹의 핵심 비밀을 관리하는 자리였습니다. 한혜라가 정원이한테 그 자리를 줬다고? 진태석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인사가 아니었습니다. 한혜라가 차정원에게 진짜 권력을 주기 시작한 것입니다. 진태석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성큼성큼 걸어 헤라의 서재로 향했습니다. 당장 따져 물어야 했습니다. 진태석이 한혜라의 서재 문을 거칠게 열고 들어왔습니다. 헤라는 책상에 앉아 서류를 검토하고 있었습니다. 태석의 난입에도 헤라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습니다. 진태석이 다짜고짜 물었습니다. 차정원을 갤러리 관장을 맡겨? 한혜라가 천천히 고개를 들어 태석을 바라봤습니다. 그녀는 침착하게 답했습니다. 이제 회장도 아닌 사람이 그걸 어떻게 알았어? 진태석이 비웃듯 말했습니다. 그럼 차정원을 지킬 수 있을 것 같나? 한혜라가 자리에서 일어나 태석을 똑바로 마주보며 말했습니다. 정원이 내 딸이야. 정원이도 세훈이나 세미처럼 건양에 자리를 주고 싶었어. 진태석이 코웃음을 쳤습니다. 단지 그것뿐이야? 그렇더라도 갤러리 관장은 너무 중요한 자리인데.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진태석이 화제를 바꿨습니다. 당신이 회장이 됐으면 이제 부회장 자리도 정리를 해야지. 임시부회장도 이제 정리가 필요해. 한혜라가 눈썹을 치켜 올렸습니다. 주하늘 부회장이 왜? 진태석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부회장은 세훈이 올려. 한혜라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그건 힘들어. 진태석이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왜? 세훈이 우리 아들이야. 한혜라가 차갑게 웃었습니다. 아니야. 세훈이는 당신 아들이지. 진태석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여보. 한혜라가 말을 끊었습니다. 어떡하나? 난 이미 당신을 쳐냈는데. 한혜라는 태석에게 한 걸음 더 다가서며 날카롭게 말을 이었습니다.
세훈이 점점 더 당신을 닮아가고 있어. 세훈이가 부회장이 되면 당신을 회장직에 올려줄 것 같아? 당신을 이용하겠지. 자신이 회장이 되려 할 거야. 진태석이 당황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그럴 리가. 한혜라가 결정타를 날렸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세훈이 당신 아들도 아니잖아. 진태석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한혜라는 품이 있지만 냉혹한 목소리로 계속 말했습니다. 세훈이가 당신 아들? 착각하지 마. 당신은 그 아이에게 아버지가 아니라 넘어서서 짓밟아야 할 목표물일 뿐이야. 당신이 가르친 게 그거잖아. 한혜라의 말에 진태석은 불안해졌습니다. 과연 세훈이 진짜 자기 편인지 의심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세훈은 진태석의 친아들이 아니었습니다. 세훈은 태석의 전부인이 전남편과의 사이에서 낳은 아들이었습니다. 당시 그룹에서 결정한 정략 결혼이었습니다. 사랑 없이 한 결혼이었습니다. 당시 태석 또한 건양의 회장이 되기 위해 사랑 없이 결혼을 선택한 것입니다. 전처가 데려온 아들이었지만 태석은 자신의 후계를 위해 세훈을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그 선택이 독이 되어 돌아오는 것일까요? 진태석은 더 이상 할 말이 없었습니다. 그는 서재를 나섰습니다. 복도를 걷는 그의 발걸음은 무거웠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복도 한쪽 모퉁이에서 차정원이 서 있었습니다. 정원은 헤라와 상의를 하기 위해 서재 앞에 왔다가 문 밖에서 두 사람의 대화를 우연히 듣게 된 것입니다. 차정원은 충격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녀가 들은 내용은 너무나 충격적이었습니다. 세훈 씨가 진태석의 아들이 아니라고? 정원은 떨리는 손으로 입을 막았습니다. 세훈에 대한 진실, 그가 진태석의 친아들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정원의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이 사실을 세훈이 알고 있을까? 아니면 모르고 있을까? 그리고 이 비밀이 앞으로 어떤 파장을 불러올까? 다음 날 아침 진태석은 불안한 마음을 안고 공난숙 회장을 찾아갔습니다. 공난숙의 사무실, 태석이 문을 열고 들어오자 난숙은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진태석. 공난숙이 차갑게 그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진태석이 다급하게 말했습니다. 공난숙. 공난숙이 비꼬듯 말했습니다. 아니 진태석. 내가 한혜라랑 같은 편했다고 찾아온 거야? 진태석이 한 걸음 다가서며 말했습니다. 한혜라하고 잡은 손 떼. 나 진태석이랑 손잡아. 공난숙이 팔짱을 끼고 태석을 바라봤습니다. 그녀의 눈빛에는 냉소가 가득했습니다. 진 회장님, 죽어가는 호랑이가 내미는 앞발을 잡으라고요? 내가 왜 그래야 하죠? 진태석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난 아직 끝나지 않았어. 다시 회장 자리에 올라갈 거야. 공난숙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진 회장님은 이미 끝났어요. 한혜라 회장님한테 약점 잡혔잖아요. 그 녹음 파일 말이에요. 진태석이 이를 악물었습니다. 그건 공난숙이 자리에서 일어나 창밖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이제 건양그룹은 한혜라 회장님 시대예요. 진 회장님이 설 자리는 없어요. 진태석은 주먹을 불끈 쥐었지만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공난숙은 그를 거들떠보지도 않았습니다. 결국 진태석은 공난숙의 사무실을 빠져나왔습니다. 복도에 홀로 선 그는 주먹으로 벽을 쳤습니다. 젠장. 젠장. 한혜라에게도 거부당하고 공난숙에게도 거부당한 진태석. 이제 그에게 남은 카드는 무엇일까요? 진태석은 세훈을 믿을 수 없어 공난숙에게 손을 내밀었지만 그마저도 거절당했습니다. 모든 것을 잃어가는 진태석, 그는 과연 어떤 선택을 할까요? 건양그룹을 둘러싼 권력 다툼은 이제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한혜라의 승리, 진세훈의 야망, 차정원의 비밀 발견, 그리고 진태석의 몰락. 과연 이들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75회는 진태석이 공난숙에게 거절당하는 장면으로 긴장감 넘치게 막을 내렸습니다. 친밀한 리플리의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건양그룹을 둘러싼 복수와 배신, 사랑의 이야기를 매일 가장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